우리 윤희동 형사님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와요. 로또를 발행하는 기업인 동행복권에서 전화가 걸려온 건데요. 형사님, 아, 이거 정말 수사 좀 해주세요 하고 의뢰를 한 거죠.
어?
그러니까 로또 당첨 사실을 조작하고 또 거짓 광고를 해서 돈을 버는 로또 번호 예측 사이트가 있다.
아.
여기를 좀 처벌할 수 있도록 수사를 좀 해달라. 이렇게 이제 동행복권 쪽에서 저한테 이제 의뢰가 온 거죠.
얘기를 들으니까 로또 번호 예측해주는 사이트가 지금 이게 사기라는 거네요, 그러면?
네.
사기네.
그래서 전화 와서 의뢰했으니까.
이런 사기도 있었나?
일단 두 분이 동행복권 측에서 찾아낸 가짜 후기 사이트를 비롯한 여러 사이트들을 조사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굉장히 수상한 점 하나가 포착이 됐다고 합니다.
현재 운영 중인 사이트와 폐쇄된 사이트를 추적해보니까 한 사람이더라고요.
야, 아니, 조직의 보스네.
그러니까 약간 보이스피싱도 이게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조직적이라고 하는데 되게
완전 이게
네.
조직적인가 보다.
일단 그 사람이 운영했던 92개의 사이트 가운데 한 곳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그 이미지를.
네. 30억 5천만 원 1등 당첨됐다고 인증한 거야, 지금?
3억 5천만 원 1등 30억
30억 5천.
1등 당첨 번호까지 올라왔네.
5천.
네.
실제 그거네.
저 후기를 이렇게 올린 거예요. 로또,
당첨됐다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1등입니다. 뭐 믿고 따라와 주신 결과 1등 당첨이라네.
그러니까 1등 당첨 축하합니다 하면서 이제 영수증을 올려놓은 거잖아요.
네, 저거 산 거.
그렇죠. 손글씨로.
손글씨로 써놨네요. 손글씨로. 근데 당첨된 사람이 저렇게 많아요?
응?
실제 당첨 영수증을 이렇게 인증하셨고, 자, 요거 한번 자세히 보세요.
저 거래 내역 그거 실제 은행에서 주는 건데?
네. 거기에 찍힌 금액이 30억입니다.
30억?
그럼 당첨된 분이 입금된 거를 이렇게
네. 그렇죠. 나 이렇게 진짜 입금까지 됐다.
보여주는 거잖아요. 지금 맞아요?
네네.
그거잖아요. 이게 로또면 이게 무조건 으로 받은 농협은행에 30억이 진짜 거래를 해서 받은 영수증이면 진짜 1등 한 거다라는 걸 인정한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이거 저거 보면은 너도 나도 하려고 하죠.
이렇게 신빙성이 생기지.
왜냐면
그렇죠. 이 후기들을 보고 혹한 사람들이 무료로 로또 예측 번호를 받아보기 위해서 이름이랑 전화번호 같은 인적사항을 기재하게 됩니다.
그렇죠.
아,
근데 이제 회원가입을 딱 하는 순간 개인정보를 입력하면 그때부터 이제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덫에 걸려들게 되는 거죠.
어?
어떤 게요? 어떤 게요? 왜요?
왜?
자, 토요일 저녁에 주로 로또를 발표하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이틀 뒤인 월요일 날 갑자기 이런 문자가 도착을 합니다. 문자가 딱 와요. 땡땡땡땡 번호님, 2023회 3등 1개, 마이페이지 확인.
어? 3등 당첨 됐다고 문자가 온 거예요?
당첨이 됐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예측해준 자기네들 추천해준 그 번호로 로또를 샀으면 3등이 됐을 거라고 이제 축하하는 그런 문자를 이제 보낸 겁니다.
아. 축하 문자? 그럼 진짜야 이거?
가입했는데 문자가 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당첨됐다고? 난리 나죠?
당첨이라고?
3등인데.
그런데 만약에 안 샀다면?
어? 아, 번호를 받았는데?
받았는데 안 샀다면?
<laughs> 내가 자책하겠지. 멍청한 놈아, 그걸 샀어야지. 이게 됐었대잖아. 왜 안 한 거지?
그렇게 혼란을 겪고 있을 때 딱 전화가 옵니다. 바로 이런 전화가 오죠.
어?
고객님, 3등 당첨 너무 축하드려요.
네? 무슨 3등이요?
어머, 이번 주 로또 안 사셨어요?
네? 저 이번 주 안 샀는데요?
아, 저희가 당첨번호 예측해 드렸잖아요. 지금 한번 사이트 확인해 보세요, 고객님.
이번 주 안 샀는데요? 그러면 3등 됐잖아요. 이러면 네?
샀으면 당첨되는 거예요.
아니, 저희가 예측해 드렸는데 왜 안 사셨어요?
어.
빨리 사이트 가서 빨리 확인해 보세요, 당첨번호.
아, 이게 진짜야?
야.
어떻게? 아, 근데 진짜 진짜 예측에 성공한 걸 수도 있잖아. 아니야?
이제 그 생각에 이제 당장 사이트에 접속을 해가지고 부랴부랴 확인을 해볼 거 아니에요. 3등 당첨 번호, 그러니까 5개가 딱 맞은 그 숫자 거기에 딱 들어있는 거죠.
그 맞는 실전에.
그렇게 사이트를 확인하지 않은 걸 자책하고 있을 때 또 전화가 걸려옵니다.
뭐 또 전화 와요?
고객님, 많이 아쉬우시죠? 그런데 지금은 3등이지만 50만 원짜리 상품에 가입하시면 확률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1년 안에 2등도 가능하십니다. 이런 식으로요.
야,
그러니까 내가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고가의 상품에 가입할수록 당첨 확률은 더 높아진다는 얘기고요.
응? 고가의 상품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상품마다 그게 있구나.
상품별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아.
여기서 예측을 해준 건데 3등을 놓쳤잖아요.
네.
근데 확률이 1년 안에 더 높아진다. 2등, 1등도 가능하다. 이렇게 되면 웬만한 사람들은 다 속아 넘어가게 되죠.
2등이 몇 천만 원이잖아.
근데 이제 얘들이 수법이 뭐냐면 딱 당첨되게 해주겠다 이런 말은 없어요.
확률을 높여준다고 하니까 이게 사람 자꾸 심리적으로 이거 혹하게 되거든요.
이 싹 건드는군요, 이게.
그렇죠.
입에다가 미끼를 넣었다 뺐다 하는구나, 이거.
로또를 발표하는 토요일 그 이틀 뒤에 축하합니다 전화 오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며들게 되는 거죠. 심리가. 그러면서 문제는 이 액수가 점점 커진다는 겁니다. 예.
아,
고객님, 이번에 추천드리는 상품은 2년에 300만 원짜리 상품인데요. 2년 동안 2등에 당첨이 안 되실 경우 가입비 환불해드립니다. 만약에 로또 자동으로 해서 당첨되는 것보다 2배 이상 당첨이 안 되시잖아요. 그것도 저희가 무조건 환불해드립니다.
환불해 준다 그러면은 웬만한 사람들은 다 하죠.
그렇지. 이게 아까 전에 2년에 300만 원짜리 상품이라 그랬는데 뭐 왜 이렇게 비싸게. 그런데 반대로 환불이라는 단어 듣자마자 어? 안 돼도 나는 잃을 게 없네라고 생각하니까 난 일반 사람이면 어? 한번 투자해볼 만한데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
근데 그런 거를 교묘하게 이놈들이 이용한 것 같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이 사이트의 상품들 중에서 싼 거는 한 50만 원 이런 것도 있고 비싼 거는 무려 600만 원까지 하는 상품들이 있어요.
야,
네.
나중에 수사를 해보니까 한 사람이 가장 많이 결제한 금액이 이제 7천만 원이나 되는데 그게 뭐 여러 개의 아이디를 가입하면은 확률이 높아진다던가 또 다른 협력 사이트라 그러면서 또 추가 사이트를 가입을 하게끔 해가지고 계속해서 추가적인 결제를 유도하게끔 했던 거죠.
7천만 원이요?
아 이게 7천만 원이라는 액수 듣자마자 와 이거 아플싸 싶은데 이게
이것을 이제 매몰 비용이라고 그러잖아요.
매몰 비용.
매몰 비용. 지금까지 들어간 돈이 있는데 안 될 것 같아서 빨리 멈춰야 되는데 이거를 복구하기 위해서 계속 돈을 더 넣고 결국은 다 잃게 되는 문제가 생기죠.
참 이렇게 되면 뭐 막말로 되면 뭐 다행인데 이거 그냥 돈만
근데 사람 심리가 여기에서 멈출 수가 없어요.
아
우리 형사님들이 수사를 진행하면서 굉장히 충격적인 걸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거든요.
이 사이트들의 피해자들을 파악해보니까 피해자가 6만 4천여 명에 이르더라고요.
이야, 몇 명이요?
6만 4천여 명이요.
6만 4천여 명, 와.
예, 피해액은 600억이 넘었고요.
어머야. 어?
600억이요?
예.
600억?
전체 규모가 600억.
엄청나구나. 야, 이건 진짜 심각한 일이다. 이게 금액을 떠나서 6만 명이 이 피해를 입었다면 내가 볼 때는 자기가 있는 돈을 다 여기다 쏟는 사람도 있지만은 다른 데서 또 빌려서 또 여기에 투자를 하잖아요.
있었겠죠.
그러면서 쫓기게 되면 그 사람들이 또 나쁜 선택을 하거나 또 안 좋은 일이 또 파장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어쨌든 이렇게 되니까 피해자가 정확히 있고 수법을 들으니까 이게 보통 놈이 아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걸 흔히 말해 이게 잡을 수가 있나요, 이거를?
네.
예, 이 사기 조직이 운영했던 사이트들은 그 동복권 쪽에서 다 확인을 해가지고 이제 작년 3월 16일 날 공지를 하기도 했었고 해서 어느 정도 오픈이 된 상태였고, 피해자들이 확인된 다음부터는 이 조직의 운영자들에 대한 그런 SNS 같은 것도 좀 확인해보고 하니까 아, 이 사람들이 범행 장소가 어디 어디고 그다음에 구성원이 누구고 몇 명 정도 되고 어느 정도 파악이 됐어요.
네네.
그 중에 이제 확인된 것 중에 한 곳이 굉장히 뜻밖의 장소더라고요.
어, 뭐야?
뭐야 이거?
범행 장소입니다.
이게요?
해운대 아니야?
이야.
호텔인데? 호텔인가?
해운대 저기가 범행 장소야? 어머.
아, 저기 사무실이에요?
네.
범행 장소, 그러니까.
야.
이야,
와, 뭐야?
럭셔리하네 이놈들. 참.
범행 장소입니다.
아, 저기서 그러면은
한 거야, 다.
저렇게 바다가 환하게 내려다 보이는 호텔 한 층을 통째로 빌려서 수억을 들여 리모델링까지 한 거였거든요. 아주 으리으리하게 꾸며놨더라고요.
그럼 저기서 이제 증거물 같은 걸 좀 확보를 하셨겠네요.
네, 저희가 아까 사이트에서 봤던 후기들 있죠? 그게 다 가짜였더라고요. 그 증거들을 현장에서 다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범행 장소에서 나온 증거물들이 있거든요.
네.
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뭐, 파색이야? 뭐야?
자, 인쇄기입니다.
인쇄기.
아, 똑같아.
복권을 인쇄하는 기계.
로또 인쇄.
예.
와.
롤용지고. 예.
네, 롤 용지고요.
영수증. 30억 영수증도.
네.
아, 그 영상 찍고 뭐 당첨됐으나 이거 통장 확인서 이런 거 다 가짜예요?
다 가짜였던 거예요.
예, 로또 영수증이랑 은행 영수증 용지인데요. 용지들은 다 로또 판매점이랑 은행에서 빼돌린 거였더라고요.
아, 실제가 맞네. 빼돌린 거라면은.
야, 그렇지.
그렇죠.
예.
실제 용지들은 정말 그 아까 얘기한 복권을 주관하는 데서만 통용을 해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몰래 빼돌린 거죠.
빼돌린 거야? 그러니까
그 자체가 벌써 불법인 거죠.
먼저 포토샵으로 로또 영수증 당첨 번호를 바꿔서 용지에 프린트를 한 다음에 인증사진을 올린 거였습니다. 그 로또 당첨금 지급 내역서도 은행 용지에 프린트를 해서 만든 거였고요.
이 조직원들이 만든 그런 가짜 아이디, 가상의 아이디가 전부 한 사이트를 통틀어 가지고 한 120만 개 정도가 되고요. 이 그 가짜 아이디를 가지고 허위의 게시물들을 올린 거죠.
아니, 후기야 조작할 수 있다고 쳐도 아까 그 문자 있잖아요. 당첨번호.
아, 그거 맞아.
예측한 건 진짜잖아요.
진짜로 그랬잖아요.
그걸 어떻게 조작하냐면 로또 당첨 발표가 끝나고 난 토요일 밤에 이놈들이 그 주에 자기네 사이트에 접속을 안 한 고객들을 우선 찾아냅니다.
접속하지 않은 사람?
사이트에 접속 기록이 다 남잖아요.
미접속자는 자기가 무슨 번호를 받았는지 모르니까 3등 당첨 번호로 바꿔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축하합니다. 3등 당첨됐습니다. 확인해 보세요 하고.
아, 그러니까 전에 사이트 안 돌았으니까 모를 테니까 바꿔치기를 하고.
네.
야.
그 당첨 번호는 고객이 이 사이트에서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아이디로 로그인 해가지고 그 my page에서 보면 그 추천된 번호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걸 이제 당첨번호 나오기 직전에 접속을 해봤다면 이 번호가 나한테 추천된 번호구나 하고 지켜볼 텐데 이제 그걸 접속을 안 해봤으니까 나중에 접속을 해봤을 때 이제 이미 당첨번호 발표된 직후에 그걸 바꿔놨기 때문에 더 늦게 접속을 해서 확인해 본 그 사람은 이 번호를 당첨된 번호를 나한테 추천했었네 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아,
다 사기인 거죠.
아, 이게
이해가 되시죠?
예, 조작이고 사기를 치네.
네.
접속 기록으로 해갖고.
그래서 이게 뒤늦게 이제 접속한 고객들은 아, 내가 사이트만 미리 확인을 했어도 당첨됐겠네. 아, 내가 왜 이걸 확인 안 했지? 이렇게 막 하는 사이에 드디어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전화가 딱 갑니다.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예측 번호가 당첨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걸 이제 인식을 시켜주고, 그때 이제 추첨된 것들이 보통 3등에서 4등 정도가 보통이거든요.
네.
그거 1등을 맞췄다고 해버리면은 상품을 더 가입 안 할 거니까 3, 4등 정도를 맞춘 걸로 해놓고 그다음에 전화를 해서 아, 지금 이번에는 3등, 4등이 맞았지만 저희 상품에 가입하면 당첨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는 그런 이런 상품이 나와 있습니다.
그쵸.
뭐 AI 알고리즘으로 분석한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새로운 시스템입니다 하면서 고가의 상품을 판매하는 그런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예측 번호를 문자로 보내주는 게 아니고 저 사이트에만 그냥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좀 반발을 했었을 것 같은데 왜 나 직접 알려주지?
그걸로 문제를 제기할 수 없는 게 문자는 전송 오류나 이런 걸로 전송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예측 번호는 무조건 사이트에서 확인하는 의무가 있다 이런 식으로 사이트 하단에 보면 써놨어요. 곳곳에다가.
사이트 데이터베이스는 자기들 마음대로 조작이 가능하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빠져나갈 구멍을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이렇게 미리 명시를 했구나.
네.
문자는 뭐 오류할 수 있으니까 직접 로그인해서 와서 확인해라.
이뿐만이 아니라 사이트 주소나 이름을 수시로 바꿔가면서 업체가 바뀌어서 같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고객님. 이런 식으로 고객들을 농락했더라고요. 그리고 고객들도 돈을 한두 푼 쓴 게 아니니까 화가 나서 사이트에 있는 업체 주소지로 찾아가기도 하는데 가보면 엉뚱한 곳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일부러 주소지도 허위로 기재해놨던 거죠.
다 가짜네, 다 가짜네.
그렇죠. 그렇죠.
다 가짜야.
진짜 전형적인 사기꾼들이네요. 근데 아까 그 당첨 안 되면 환불해 준다고 막 그랬었잖아요.
맞아. 환불.
네, 수수료를 25%나 떼고 환불해주거나 아니면 강하게 항의하는 고객들은 문제가 커질 것 같으니까 소송까지 못 걸도록 소송 포기각서를 받아놓고 환불을 진행하더라고요.
야, 주도면밀하다. 보통 우리가 환불이라 그러면 전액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네, 100%라고 안 했잖아. 그러니까 25%나 떼고
그렇죠.
교묘하게 안 걸리게.
네, 뭐 추가로 조금 설명을 간단히 덧붙이자면 거기서 환불을 하려고 요청을 하면 또 더 좋은 상품이 나왔다고 그 차액만 부담하면 또 가입시켜주겠다고 계속 추가 상품을 가입을 위해서 그 환불 해주는 시점을 자꾸 늦춰 나가는 거예요.
유도를 하는구나. 계속 그러니까 멈추지 않고.
네. 정말 황당했던 건 이 조직이 이미 동종 범죄로 처벌을 받은 적이 있다는 겁니다.
어?
처벌을 받았어요? 근데 이걸 계속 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들이 운영했던 사이트를 포함해서 여러 개 사이트를 전부 이제 검찰에 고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표시 광고법 위반으로 허위 가장 광고를 해서 처벌을 받았는데 그 약하게 받았다 보니까 이제 그 후에도 계속 운영을 해왔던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복권 수탁 사업자인 그 동복권에서 2020년하고 2022년도에 두 번이나 이 그 가짜 복권 사진 올리는 사이트도 공개를 했는데 그 뒤로도 계속 근절이 안 됐던 거죠.
야.
심지어 현장 점검차 인터넷진흥원에서 이 업체를 직접 방문하기도 했는데요. 계속해서 사이트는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공지합니다. 각 사이트의 실제 복권이 아닌 작업한 복권 팝업창은 모두 내려주세요. 이번에 인터넷진흥원에서 점검 나왔을 때 저희가 여러 사이트를 같이 운영하고 있다는 걸 안다고 하고 돌아간 상태입니다.
과장 광고를 문제 삼으려는 건데 작업했던 복권 사진은 모두 내려주세요.
확인했습니다.
네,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단속 나왔을 때만 그냥 정상적인 사이트인 것처럼 바꿔놓고 아까 가짜는 다 내리라고 했으니까.
야, 이건 뭐. 참.
그렇죠.
야, 참 치밀하다.
진짜 눈 가리고 아웅이네.
야, 진짜 이놈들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까 그 사무실 봤어요? 와, 이놈 가가지고 딱 잡아야 되는데.
예, 저희가 이제 갔을 때 총책을 포함해가지고 지휘부의 운영자들 4명을 그날 싹 다 체포를 다 했고요.
4명.
예, 예.
맞습니다. 6만 명을 피눈물 나게 한다는 총책, 그 검거 당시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아, 저기구나. 아까 사진 속의 장소구나.
야, 이거를 사기쳐서 다 이러고 꾸미고 산 거야?
예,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나옵니다.
네, 저 안쪽으로. 네.
아, 저 사람입니까?
네.
아, 총책.
저는 경기 북부경찰청 사이버수사대 임유동 경감입니다. 네, 사기 등 혐의로 체포영장이 발부돼 체포영장 집행하겠습니다.
또 발뺌하네요. 사기에 말하면서.
그렇죠.
참, 이런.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사기를 치고 있는 거예요?
네, 종책은 60대 남성이었는데요. 처음 저희가 찾아갔을 때는 본인은 이제 고문으로 자리만 채우고 있다, 잘 모른다 이렇게 발뺌하더라고요. 그 총책을 비롯한 주범들을 조사해 보니까 이 조직의 구조가 파악이 되더라고요.
방금 조직이라고.
조직이에요.
간도 크네. 아, 조직이야? 참, 이게 뭐냐.
조직도가 있어요.
어?
조직도가 있습니다. 총책 부회장이 있고요. 그 밑에 또 이사가 또 있습니다. 보면은 A팀에서 L팀까지 있죠.
12팀.
예, 12팀입니다, 총. 이 구성원이 다 보시면 한 300명이 넘습니다.
300명이 넘어요?
네.
300명이면 웬만한 진짜 그 성실한 그 중소기업 이상급 아니에요?
그럼요.
아니 근데 300명이면 같이 같은 나쁜 조직이잖아요.
네.
그럼 300명이 다 입을 맞춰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 외에도 이제 부총책 1명, 그다음에 이사 2명, 총 4명이 조직의 지휘부를 이루면서 그 조직을 관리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부총책이 아까 그 본 영상에서 텔레마케터들한테 교육을 하던 그런 사람인데 이제 교육이라든지 그 밖에 그 직영 팀들, 그 팀들을 또 관리를 담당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사이트와 뭐 업체의 운영 전반을 이제 지원하는 경영지원실 이사, 그다음에 사이트의 기술 개발이나 사이트 유지 보수 등을 담당하는 개발실 이사가 또 있었습니다. 그 외 전화 상담원들까지 다 이제 포함하게 되면은 총 300명이 넘는 인원들이 있었던 거죠.
나중에 조사를 받으면서도 자기는 잘못한 게 없다. 본인들 예측 서비스가 과학적으로 이제 입증이 가능하다. 이렇게까지 우기는데 오싹하더라고요.
예측 번호, 그놈의 그 번호 어떻게 뽑은 거예요? 뭐 진짜 뭐 AI나 인공지능 뭐 컴퓨터가 실제 뽑고 있었는지 아니면 뭐 어떻게 하고 어떻게 뽑은 거예요? 그 번호를?
인공지능 시스템 같은 건 없었고요. 중간 관리자 몇몇이 자기들끼리 번호 조합가라고 부르면서 랜덤으로 번호를 뽑아서 고객에게 주더라고요. 너도 이제 좀 해봐야지 하면서 요즘은 누가 당첨운이 좋네 어쩌네 하면서 자기들끼리 치하해주기도 하고요.
희덕거리면서.
아, 너무 진짜. 그러니까 우리끼리 이렇게 모여서 자, 이게 번호 조합가예요. 정원아, 너 몇 번 얘기해 볼래?
웃음밖에 안 나오네.
몇 번?
<laughs> 이렇게 게다가
이경아, 너 해봐. 너 해봐. 야, 너도 이제 올라올 때가 됐어. 너도 이제 조합가를 해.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직함도 주고, 야, 지난번에 이경이가 3개 맞췄다.
네, 맞습니다.
이경이 좋네. 뭐 이렇게 그냥 선량한 사람들의 그 돈을 한 푼 두 푼 모아서 이렇게 자기들끼리 갖고 놀면서.
그러니까 이놈들을 믿고 뭐 7천만 원도 아까 그 했던 분도 있고 또 적지만은 그래도 했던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진짜.
근데 그거를 정말 AI나 현대 과학 기술이 아니라 번호 조합가라는 사람들이 한 거잖아요.
번호 조합가.
이렇게 피해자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 사건이 저희한테 또 힘들었던 게 복권 당첨 번호를 알려주고 골라주는 서비스 자체가 불법이 아니라는 것도 또
네, 네.
불법이 아니라고요?
상당히 힘든 부분. 그렇죠. 예.
이게요?
돈을 받았는데.
제가 가장 깜짝 놀란 대목이에요.
아, 이거는 아니죠.
진짜로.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법정에서 이게 굉장히 다툼이 있을 만한 경계선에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피해자들이 자의로 가입하고 자의로 돈을 냈단 말이에요. 돈을 내고 강요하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근데 속인다는 수법 자체도 실제로 번호를 제공을 해줬잖아요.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한 것은 검증은 나중이더라도 돈을 받고 나는 제공을 해줬어요. 그러면 사실 사기죄로 법정에서 딱 떨어지게 법률을 이유를 할 수 있겠느냐. 이것은 사실 쉽지는 않아요.
야, 이게 어떻게 아니지?
그래서 그동안 과장 광고랑 허위 광고로 가벼운 처벌만 받아왔던 거고요. 저희 이번에 수사로 밝히고 싶었던 건 이들이 진짜 로또 예측 능력이 있다면 이런 허위 광고나 데이터베이스를 조작해서 당첨분을 예측한 것처럼 굳이 만들 필요가 있겠냐. 그러니까 로또를 예측할 능력이 없는데 있다고 한 사기죄를 적용한 거죠.
야, 그렇죠. 그거.
아니 그래서 이게 사기죄가 성립이 됐나요 이게?
네. 그래서 일단 4명은 구치소에 수감이 됐고요. 그다음에 범죄에 가담한 조직원 51명, 51명을 추가로 특정해서 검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들의 재산 180억 원에 대해서도 가압류를 한 상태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아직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어 지금?
네.
현재요?
작년에 일어난 사건이잖아요. 아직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네, 더 충격적인 건 이 주범들이 다 잡혀 들어간 이 와중에도 사이트가 아직도 운영 중이더라고요.
예? 아니 그건 안 되잖아요.
이거 못 없애요 이걸?
아마도 이제 남은 소위 잔당들 사이트로 운영을 계속하면서 자기들끼리 자금도 이제 수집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늘 그랬듯이 사기 범죄라고 하는 게 이 정도 사기를 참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처벌이 그렇게 또 무겁지가 않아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집에서 이런 거를 막 하는 사람이 엄청 많대요. 재택근무하면서도 많이 이런 게 유혹에 빠지는 사람도 많고 지금 경제도 어렵고 막 힘드니까 이런 쪽에 이제 사람을 자꾸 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빠지게 만드는 거야.
예.
근데 이런 게
그런 마음을 이용해서.
결국 알고 보면 친구한테 번호 6개 받는 거랑 똑같은 건데.
맞아.
이 사건이 좀 널리 알려져서 진심으로 처벌을 좀 강하게 받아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네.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